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을 이렇게 내서 저희 영상을 이렇게 시청해주고 계시니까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그 위례점은 전국에서 이렇게 이제 고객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찾아오시고 하는데요. 아, 정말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 멀리서 이렇게 아, 위례점 한번, 오늘은 위례점 한번 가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찾아왔어요. 이러고 오시는데 엊그제도 인천 쪽에서 또 이렇게 오신 분도 계시고 자전거 타고 팔십 킬로미터를 달려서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도 그분의 얼굴이 그냥 아른아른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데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도 봐가지고 너무나 친숙하고 정말 오랫동안 알아온 그 지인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너무 반갑고, 그리고 또 전화 주시는 분들이 또 그 우리 위례점 영, 영상 잘 보고 있다고 너무 그 유익하고 잘한다고 이렇게 격려하실 때마다 정말 너무 힘이 나고 너무 감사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정확한 정보를 드리고, 그리고 좀 좋은 그 할인 정보나 신상품 정보 이런 거를 발빠르게 <laughs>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위례점에 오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딱 들어오시면 와, 옷이 왜 이렇게 많냐고, 위례점은 옷이 정말 많다고 이렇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한번 직접 오셔서 여기 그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거의 다 들어와 있어요. 막 고, 고글이나 헬멧 같은 거, 그 다음에 자전거에 관련된 모든 액세서리들이 공구 같은 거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한번 놀러 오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위례점은 전철 타시면은 팔 호선, 팔 호선 남위례역에 내리시면은 삼 번 출구예요. 그래서 가깝고, 그 다음에 또 자전거 타고 오시면 이제 탄천 쪽에서 쭉 오시다가 어, 그 북정역 또 위례 신도시 이렇게 이정표가 있어요. 글로 들어오시면은 가까운 곳에 저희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 타고 오시면은 저희 이 건물 지하에 상가 전용 주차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계절에 지금 이 시즌에 딱 정말 너무나 소중한 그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는데, 바지를 사야 되는데, 아, 긴 거 사야 되나 짧은 거 사야 되나, 바지 하나 사야 되는데 NSR 한번 가야지 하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을 좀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바지는 구 부짜리 긴 바지예요. 자, 반바지가 아니고 날씨가 더워지는데 긴 바지예요. 이게 뭐냐면 긴 바지인데 여름용이에요. 여름용. 그래서 이 옷은 냉감, 냉감 소재로 제작이 됐어요. 그래서 바지를 딱 만져보시면 서늘합니다. 시원해요. 그래서 여름에도 입는 바지고 자외선 차단 다 해드리니까 다리가 새까맣게 타는 거를 방지해드리죠. 그리고, 어, 전체적으로 긴 바지라는 거는 뭐냐면 이 하, 하, 하체 전체를 다 눌러드리는 거예요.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이딩 효율이 올라가고 뭔가, 뭔가가 더 잘 되고 능력이 올라갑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블랙 칼라인데 블랙 칼라 중에서도 패턴이 들어가 있는 블랙 패턴. 이 패턴이 냉감 소재를 형상화해서 나타난 건데 이 패턴이 포인트예요.
그냥 이렇게 바지는 무슨 레깅스 입은 것 같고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좀 너무 좀 이렇게 무미건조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요 패턴, 요 패턴이 정말 중요하게 자리 잡았고, 뒤쪽에 보니까 우리 폰도 라벨이 이 러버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딱 있어요. 폰도는 우리 엔에스알에서 최고 상급, 우리 브랜드 속의 프리미엄이죠. 폰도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탈리아 티엠에프사 패드가 들어갔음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라벨이 붙어 있어요. 연간 삼백만 장 이상의 패드만 생산하는 세계 최고의 패드 회사 제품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제품은 여덟 시간용, 중장거리 여덟 시간용 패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그 속옷 안 입으면 안 돼요 라는 분들이 계셔서 말씀드리는데, 속옷을 절대 입으면 안 됩니다. 속옷 입지 마시고 요 바지만 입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패드가 요게 바로 속옷의 역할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안티바이러스 처리가 다 돼 있어요. 이 패드가 제일 중요해요. 이 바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원단이 무엇인가 하고 그 다음에 패드. 그래서 이 패드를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제가 바지를 뒤집어 놨거든요. <laughs> 여기 이렇게 이 패드를 그대로 뒤집어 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메라에 제가 가까이. 자, 여기 보니까 수없이 많은 구멍이 있죠. 기공들. 이 구멍 숨 쉬는 패드예요. 패드가 숨 쉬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여덟 시간을 타는데 아니면 세 시간을 타더라도 땀이 나는데 이게 통풍이 안 되고 통기성이 없다면 큰일 나죠. 미끌미끌 큰일 나죠. 그래서 정말 이게 최고급 패드가 이 팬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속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숨 쉬니까 너무나 쾌적하고 더군다나 안티바이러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입으셔도 되고 정말 편안합니다. 여덟 시간까지. 자, 그런데 아, 나는 두세 시간이면 되는데, 아, 두세 시간이면 그 주행하시는 분이 여덟 시간짜리 입으면 더 좋은 거예요. 더 쾌적하고 너무 좋아요. 안장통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 체중이 집중되는 요 양쪽 부분을 보니까 이렇게 두꺼워요. 패드가 이렇게 두껍기 때문에 푹신푹신하죠. 이거는 그냥 말랑말랑 푹신푹신이 아니고 고압으로 압축이 돼서 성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푹신하면서도 어느 정도는 약간 하드한 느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중장거리 여덟 시간용 최고의 패드, 이거보다 더 이상의 패드는 없습니다. 이렇게 탑재되어 있다는 거, 요거 패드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바지가 긴 바지인데 더우면 어떡하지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원단이 무지하게 얇아요. 사실은 스타킹처럼 이렇게 자, 늘려보니까 이렇게 다 보이시죠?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보이죠? 바람이 숭숭 들어가니까 더운 거는 염려 마시고, 안 더운데 길어요. 그러면 좋잖아요. 왜 좋냐? 살이 타는 걸 막아드리기도 하지만 전체, 하체 전체를 눌러드려요. 그래서 사이즈 선택하실 때 이거는 그냥 그 편안하게 원단이 이렇게 가만히 있는 상태로 선택하시면 안 돼요. 원단이 이렇게 살짝 늘어나 있는 이 상태로 입으셔야 돼요. 옷을 입고 있을 때 원단이 이렇게 늘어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눌러드리고 조여드리고 쫀쫀하게. 스트레치가 말도 못하게 좋아요. 너무 좋아요. 왜냐? 이 원단이 이태리 원단인데 원사에, 이걸 제조하는 원사의 팔십 퍼센트가 폴리아미드라는 최고급 소재의 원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쫀쫀하고 시원하고 이 탄력이 죽지 않는 거예요. 손세탁만 하시면 돼요. 세탁기 막 돌려버리고 건조기 <laughs> 돌려버리면 망가지는데 손세탁만 하시면은 정말 아무리 오래 입어도 이 쫀쫀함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고의 우리 NSR 브랜드 속의 또 다른 프리미엄 폰도 제품이면서도 신상품. 그래서 냉감 소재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시원하고 이렇게 만져보면 서늘하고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이런 데가 빛 받으면 밤에 reflective 소재이기 때문에 이런 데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여기도 네, 안전을 지켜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사이즈 선택하실 때 내가 평상시에 M 사이즈 입었다면 그냥 M 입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하지만 똑같은 M을 입었는데도 이 바지는 살짝 더 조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거 감안하시면 돼요. 더 살짝 조이는 느낌, 그것 때문에 사시는 거예요. 그 조이는 느낌 때문에 한 치수 크게 선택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매장에 오시면은 직접 여기서 입어보실 수 있고 제가 완전히 딱 맞는 인생 사이즈를 찾아드릴게요. 하지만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여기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면 제가 사이즈 상담 다 해드리고 제가 몇 가지만 여쭤보고 이렇게 해서 사이즈 딱 지정해드리면 구십오 퍼센트는 다 맞아요. 다 맞고 혹시 안 맞으면 저희가 무료로 다 교환해드리니까 안심하고 오시면 되고요. 자, 사이즈는 평소 입는 사이즈 그대로 엑스라지 입으셨던 분들은 엑스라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컬러가 두 가지인데 블랙 패턴이 있고 똑같은 건데 그레이 패턴이 있어요. 블랙 패턴과 그레이 패턴. 자, 다크 그레이예요. D gray. 자, 요렇게 색깔 차이가 이렇게 나죠. 자, 요렇게 네, 구부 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요렇게 아주 멋있어요. 이 패턴이 있기 때문에 심심하지 않고 뭔가가 포인트가 되면서 되게 멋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우리 직원이 입고 있는데 <laughs> 오늘은 마실장이 입고 있어요. 마실장, 마실장 준비됐어? 뭐 가도 돼? <laughs> 자, 가보시죠. 가시죠. 마실장! 자, 마실장! 마대리, 마실장 어딨어? 어디? 여기? 야! <laughs> 자, 우리 마실장 오랜만에 등장했는데, 어우, 이거 헷갈려요. 마실장인지 마대리인지. 우리 마대, 마실장. 야, 이렇게, 이렇게 멋있어요. 그냥 이거 생각하시면 돼. 이거 사서 입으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아. 지금 반팔에 입고 있는데, 스타일이 이렇게 좋아요. 스타일이 딱 살아나고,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제가 포인트라 그랬잖아요. 요거. 네, 요거. 아이스버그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요 패턴. 패턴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요렇게 네, 패드가 제자리에 딱 위치해 있고요. 뒤에도 요렇게. 아, 그리고 요렇게 네, 여름에 폰도라고 이렇게 시원한 청량한 색깔로 돼 있죠. 네, 냉감 소재. 자, 요렇게. 아, 정말 너무 멋있어요. 자, 우리 앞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우리 마실장이 요렇게 멋집니다. 네, 요렇게 입고 라이딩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은 어, 더운데 긴 바지 입었네 하실 텐데 모르는 거죠. 시원한 거죠. 시원하고 다리도 안 타고 아주 편안하게. 네. 그리고 요즘처럼 아침 저녁에는 또 일교차가 좀 날 때는 긴 바지 또 상당히 역할을 합니다. 자, 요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리 마실장 수고했어요.
자, <laughs> 우리 마실장이 입고 있는데 어, 기가 막히죠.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입어도 저렇게 핏이, 바지가 워낙 그냥 이게 스타일을 살려주는 그런 바지예요. 자, 블랙 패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너무 정말 이 원단 자체가 너무 좋고 패드는 세계 최고 패드고 이탈리아 원단이 이 쫀쫀함으로 눌러드릴 거예요. 근육을 전체적으로 잡아드리고 있을 때 효율이 올라가고 부상도 방지하고, 그래서 선수들은 여름에도 긴 바지 입어요. 네, 그래서 구 부짜리 긴 바지. 자, 블랙 패턴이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다크 그레이 패턴이 있습니다. 그리고 패턴이 아예 없는 블랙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 패턴이 포인트고 이거 정말 잘 나갑니다. 그래서 주문하시면 되는데, 자, 요 아래 영상 아래 더보기, 더보기 딱 클릭하시면은 바로 구매하실 수 있고 저희가 택배로 빨리 보내드릴게요. 사이즈가 궁금하시거나 뭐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오늘도 정말 우리 위례점 영상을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할인 정보가 더 있으면 제일 빨리 알려드리니까 항상 놓치지 마시고 알람 같은 거 해놓으시고 구독 같은 거 해놓으시면 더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시간 되시면 놀러 오십시오. <laughs> 너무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되고요. 어, 반갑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